오늘 메이크업의 주제는 동안 메이크업입니다. 요즘 연상 연하 커플이 많아지면서 동안에 대한 열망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연하남을 사로잡을 수 있는 특별 솔루션을 알려주실 수203 뷰티 서비스 아카데미 황인조 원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수용자 뷰티 서비스 아카데미 황희조입니다.
네, 요즘 갈수록 동안에 대한 열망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기를 얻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우리 민정 씨도 얘기했는 것처럼 그 기존에 연상 연하 커플들이 좀 개념이 많이 깼죠. 그래서 오히려 여성이 연상인 경우가 너무나 많아지면서, 그래서 또 연상 연하남들이 결혼이 너무나 대세가 되니까 특히나 또 동안 메이크업 유행이 되고, 또 하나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 나이에 비해서 어린 피부라든지 좀 더 어려 보이는 것들이 어떤 경쟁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상이나 헤어스타일로 예전에 과거에 본인의 가치관이나 이런 걸 표현했다라면 요즘은 자기의 페이스, 얼굴에다 많이 표현을 하고 있는 추세죠.
네, 그 추세에 따라서 이제 동안 메이크업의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동안 메이크업 그러면 우리 대표적인 여배우들이 신민아나 송혜교 씨 같은데, 그 두 여배우가 가지고 있는 페이스 자체가 계란형을 선호하기 때문에 화면빨이 너무 예쁘고요. 화면상 예쁘게 나오지만 얼굴이 약간 동그라면서 계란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체만 봐더라도 아마 동안의 페이스가 되고, 특히나 맑고 투명한 피부죠. 그래서 그 맑고 투명한 피부로 보이는 것이, 우리 애기들 보면 뽀송뽀송한 피부 보면 그 피부 너무 예쁘잖아요.
네.
그 표현을 굉장히 많이 그 배우들이 표현을 많이 하려고 하죠. 그래서 특히나 더 동안 메이크업이 아마 피부 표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중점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동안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게 아무래도 말씀하다시피 피부 표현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 피부 표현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우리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최근 트렌드가 피부를 굉장히 매트하게 보이는 것들이 좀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 자체가 건강한 피부, 그래서 수분감을 머금고 있는 피부를 굉장히 선호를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 스킨케어 단계에서 피부 표현을 좀 완벽하게, 좀 탄력 있고 또 수분감을 촉촉하게 머금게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우리 얼굴 골격상 조금 여기 이렇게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애플존이 좀 화사하게 보인다거나, 아니면 특히나 다크서클 너무 피곤해 보이잖아요, 그죠? 남성분들 다크서클 있으시면 어제 한잔 하셨나 하실 그 정도로, 그죠? 다크서클 부분을 환하게 해주고요. 그다음에 우리 또 이마에서 요즘 나오는 게 이마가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온 이마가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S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그 이마 라인이라든지, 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 잡티 커버. 이렇게 아무래도 매트하지 않고 속에서 약간 건강하면서 윤이 나는 피부가 가장 중요한 동안 피부 메이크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래도 여기 앞에 색상이 보이는데요.
네.
동안 메이크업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색상이 있다면 어떤 색상이 있을까요?
글쎄, 제가 생각하는 그 동안 메이크업의 가장 큰 첫 번째 포인트는 그런 것 같아요. 색조 화장을 파티 메이크업이라든지 어떤 그런 메이크업처럼 강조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느낌에서 과하지 않는, 그냥 우리 17살 소녀가 우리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진 않잖아요.
음,
그런데 17살 소녀가 깨끗한 피부에 그냥 가지런히 정돈된 눈만 보더라도 참 예쁘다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셔서 아이섀도우 계열에 대해서 너무 많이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요.
음, 음,
눈은 그냥 동그랗게 연출할 수 있을 만큼 섀도우는 은은하게 올려주시고요. 특히 제 표현을 많이 하는 게 윤곽수정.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얼굴형을 잘 파악을 하셔서 얘는 무조건 윤곽수정이라면 여기는 어둡게, 여긴 무조건 어둡게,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 어려 보이는 턱이 처지지 않게끔 턱 위로 올려주는, 턱 밑으로 치크가 처지지 않게끔, 그래서 여기를 화사하게 밝혀주는 그런 쪽의 메이크업이 아마 제가 생각하는 동안 메이크업 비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동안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원장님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포인트가 될까요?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페이스 정리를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스킨케어라는 것이 우리 일적인 파운데이션 제품으로만 가려질 수는 없으니까 물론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클렌징 철저히 하시고 주무시고, 각질 들뜸이라든지 각질 제거라든지, 특히나 요즘 같은 피지 분비량이 너무 많은 여름철이라든지 이런 여름철에 본인의 피부 스타일을 컨트롤 좀 잘 하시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수분 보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제품들 선 케어 철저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제품을 믹싱해서 쓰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내 피부톤보다 목이랑 연관하셔서, 민정 씨도 오늘 메이크업 정말 잘하셨는데 목이랑 연관하셔서 내 피부톤에 맞는 베이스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베이스 위에다가 우리 하이라이트, 특히나 우리 어려 보이는 하이라이트, 여기 애플 존이라고 하죠. 하이라이트 C존, 그 다음에 여기 이마, 볼록한 이마에 상징한 볼록한 이마, 여기에다가 밝은 빛, 약간 밝은 빛에 특히나 또 민정 씨 같이 어린 나이에 동안 메이크업은 안 어울릴 것 같고요. 저처럼 40대가 넘은 <laughs> 또는 40대 이상이 되시는 분들, 동안 메이크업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주름이 좀 지고요. 또 얼굴에 그늘이 좀 전체적으로 무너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주름 커버라든지, 주름 커버를 하기 위해서 너무 밝은 색을 또 과도하게 바르시면 오히려 더 주름이 덜어나 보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펄로 살살살살 커버해주는 것.
음, 음,
이런 것들이 동안 피부의 가장 큰 포인트고, 또 메이크업에서는 요즘 립 정형화되게 바르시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입술을 꽉 깨물었을 때, 이빨로 꽉 깨물었을 때 입술 자체에서 발그스름하게 나오는 그 입술 색깔. 그래서 입술 중간에 포인트 주시고 연한 립글로즈로 광택감을 주시는 게 동안 메이크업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